근데 저희들 앞에 사람들이 불꽃놀이 그 보러서 앞에, 앞에서 막 일어났는데 그래서 뒤에 사람이 아 좀 앉아요 좀 앉아요 해가지고 귀 막고 있었고요. 배만 더 고팠어요.
아, 그래요.
빛과 소리의 속도를 생각해봤어요.
네.
불꽃이 먼저 터진 다음에요. 소리가 빵 하고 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소리의 속도가요. 초속 삼백사십 미터고요. 빛의 속도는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라서 그래요.
아.
아니, 그날 저희가 불꽃 축제에 갔는데 성훈이는 이제 워낙 감성이 풍부해가지고 아, 아름답다. 엄마 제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요? 막 이러면서 막 표현을 하고 정훈이는 계속 옆에서 배고프다 그래서 옆에, 옆에 오신 분들한테 라면 얻어갖고 먹였고요. 지훈이는 무슨 빛의 속도가 어떻고 무슨 소리의 속도가 어떻고 무슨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이 실험을 했다가 실패했고 정말 한 뱃속에서 났는데 어쩌 다 다른지 정말 진짜 그날 겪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네. 또, 또 나이에 따라서 보는 시각이 다르니까.
그렇죠. 네.
네.
또 다른 주니어들은 뭐 별일 없었어요?
어, 시우군.
아하.
저는 화나는 일이 있었어요.
에이?
아, 무슨 화나는 일이 있었어요?
화나는 일?
어, 어떤 여자애가 어, 제 동생 시연이를 때렸거든요.
어. 어.
뷔페집에 놀러 갔는데 어. 저기 밥 먹다 말다가 이제 애가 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우가 이제 왜 우냐? 그러니까 어. 쟤한테 혼났다 이거 맞았다 이거야. 어. 그랬더니 얘가 화가 시우가 화가 나가지고
시우가.
오빠니까
우리 동생을 그러면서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그 뒤가 더 웃겨요. 뭐라 그랬지?
뛰어가서.
일단 안녕이라고 했어요.
인사부터 했어요. 인사하고 나서 혼내줬어요?
아니요. 아, 그게 아니라 음, 그 여자애가 너무 무서워서
어.
어.
안 혼냈어요.
그래요. 혼내주러 갔다가 보니까 상대방이 너무 무섭게 생긴 여자아이라 그냥 안녕하고 돌아왔다는 그런 얘기예요.
아. 네, 예.
그죠? 네, 그래요.
인사만 나눴군요. 네. 자, 그때 그 친구에게 못했던 말 있으면 한마디 해요, 지금.
안녕? 나 너 한 번 봐줬다. 다음부터는 조심해라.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성공해요.
궁금한 게 있는데 그게 몇 살이냐?
여섯 살.
나보다 한 살 저리 저기네. 근데 왜, 왜 무서웠어? 너보다 한 살 저, 적잖아.
아래.
저거잖아.
키가 커? 너보다?
어디 전라도야?
네, 그래.
까매.
자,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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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캐릭터 다양한 주니어들입니다. 이런 다양한 주니어들과 함께 붕어빵 출발해볼까요?
네.
네, 붕어빵
출발!
네, 가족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공감 토크 시간입니다. 김국진 씨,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엄마 아빠가 가장 행복해 보였던 순간은입니다. 아이들 눈에 엄마 아빠가 언제 행복해 보였는지 뭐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엄마 모르는 돈 생겼을 때.
누구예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죠.
아, 아빠가?
자, 그렇죠.
오.
얘기해 보세요.
삼 주 전에 스피드퀴즈에서 진짜 오랜만에 일 등을 해서 외식 상품권을 받았는데요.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엄마한테 자랑하려고 들고 가고 있는데 아빠가 제, 제 손을 붙잡으시더니
어.
어.
이렇게 믿음아, 오늘은 아빠가 좀 잘해서 일 등한 것 같지 않니?
어.
이러시는데 왠지 외식 상품권을 드려야 할 것만 같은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조용히 드렸더니 아빠가 진짜 행복한 모습으로 어, 주머니 안에 쏙 넣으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엄마한테 끝까지 비밀로 했어요?
저는 아빠와의 의리를 지키려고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마음이가 또 고자질을 했어요.
어.
마음이가, 야.
아.
마음이가 문제야.
아니거든. 형이랑 아빠랑 저번에는 세 개밖에 못 맞췄는데 이번에는 일 등 했으니까 엄청 잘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엄마한테 형아 스피드 퀴즈 일 등 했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말한 거예요.
이야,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엄마가 마음이 말을 듣자마자 일 등? 그럼 외식 상품권은 어딨노? 이래갖고 아빠가 진짜 슬픈 표정으로 주머니에서 외식 상품권을 꺼내서 엄마한테 드렸어요.
이야.
그때 아빠 얼굴이
예.
이랬어요.
아, 그래요.
어, 연기파야.
이야, 연기파야.
어? 연기파야, 연기파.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정용 씨?
아, 예. 뭐 아시다시피 스피드 퀴즈 할 때 뭐 믿음이 똑똑하니까 잘하잖아요.
네네.
문제는 저한테 있거든요. 제가 문제인데.
네네.
근데 이게 느낌이 통할 때가 있어요. 필이, 필이라고 그러죠. 필이 통할 때가 있어요. 그, 그럴 때는 설명을 안 해도 제가 말만 한마디 단어만 딱 해도 믿음이가 바로 맞히고
음.
네네.
또 믿음이가 몸만 한마디 얘기해도 제가 바로 맞추고 이런 날이 있는 거예요. 그날이 그날이었어요.
예.
아! 음,